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플러스입니다. 네, 오늘은 포토샵을 이용해서 누끼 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펜 tool을 이용해서 누끼를 많이 땄는데 layer mask를 이용해서 누끼 따는 방법을 그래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누끼를 딸 영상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펜 tool로 따도 누끼를 따도 어렵지 않은 이미지인데 펜 tool로 누끼를 따게 되면 상당히 이제 클릭도 많고 시간이 많이 걸려요. 누끼를 딸 이미지와 배경 이미지가 어느 정도 잘 분리가 돼 있다면 layer mask를 이용해서 누끼를 따시면 됩니다. 먼저 layer 하나를 복사를 해주세요. layer 복사는 Ctrl J입니다. Ctrl J를 누르게 되시면 이렇게 layer 하나가 복사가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새로운 layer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새로운 layer가 만들어지는데 여기 하단에 있는 Create a New Layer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런 다음에 네, 여기서 색반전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Control Delete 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색반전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layer와 색을 대비해서 이제 누끼를 딸 수가 있는데요. 이 색반전한 이 layer를 중간으로 배치를 시킵니다. Selection tool을 이용해 가지고 누끼를 따주시면 되는데요. 자동차 모양의 안쪽 부분을 드래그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테두리가 이렇게 잡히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잡아주시면 돼요. 잡아주시고요. 잡아주시고 바퀴까지 이제 이 그림자는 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많이 나간 부분 있잖아요. 많이 나간 부분은 Alt 키를 누르시면 이 플러스로 된 부분이 마이너스로 바뀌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살짝 살짝 밀어주시면 돼요. 밀어주시고 이렇게 얼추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어느 정도 됐죠? 그리고 이 부분은 다시 플러스를 하셔갖고 좀 살짝 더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이 부분은 살짝 이렇게 밀게요. 이렇게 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단에 보시면 Refine Edge라는 이제 버튼이 있어요. Refine Edge를 클릭을 해줍니다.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잡히게 되는데, view를 보시게 되면 요거 On Layer가 이제 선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살살살살 이렇게 문질러 보면은 이제 가장자리가 깨끗하게 잡히게 되거든요.
여기 안테나가 있었는데 안테나 부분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안테나에 누끼가 이렇게 따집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얘도 좀 작으니까 이거를 좀 키워 볼게요. 이렇게 약간 키워가지고 좀 더 선명하게 잡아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가장자리가 이제 깨끗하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 아래에 보시면 Output 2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여기를 New Layer with Layer Mask를 선택을 해주세요. 네, 그런 다음에 OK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새로운 레이어가 나타나게 되는데, 아래에 있는 부분 원래 게 이런 거였고요. 요 눈 모양을 삭제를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방금 따진 누끼가 완성이 됩니다. 다른 레이어에 복사하셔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뭐 이렇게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드신 다음에 이 레이어에 색깔을 입혀서 얘를 한번 선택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색깔이 입혀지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내려가지고 자동차를 올려 놓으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누끼를 따면 됩니다. 펜툴로 누끼를 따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어려운 부분들을 그냥 누끼를 딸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쉽게 포토샵을 이용해서 누끼 따는 방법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머니플러스였습니다.